안녕하세요. 테이스트 잇입니다. 지난 시월 십일 새로 오픈한 신상 다이닝 오마카세. 궁금한 건 또 참을 수 없어서 바로 달려가 봤는데요. 미슐랭 이스타의 철판 요리장인 다메시마류우지 총괄 셰프와 최정상 셰프 군단의 그릴 라이브, 더 리버사이드 호텔의 카와베 테판야키를 소개합니다. 소개부터 보실 분들은 더보기란 확인해주세요. 더 리버사이드 호텔은 잠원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대중교통 이용하시는 분들은 신사역 오 번 출구로 나오시면 가까워요. 차량으로 오시는 분들은 발레 주차가 필수인데 오천 원입니다. 다이닝 가격은 런치 십이만 원, 디너 십구만 팔천 원인데 여기서 꿀팁을 한 가지 알려드리자면 지금 네이버로 예약하시면 십 퍼센트 할인이 가능합니다. 네이버로 예약해서 보다 저렴하게 즐기시길 바랍니다. 카와베는 트럼프 대통령이 일본에 방문했을 때 첫 만찬 장소로 유명했던 긴자 테판야키의 다메시마류우지 셰프가 총괄로 오셔서 핫하더라고요. 이 셰프님의 요리 철학은 최상의 제철 식재료를 본연의 맛을 풍성하게 느낄 수 있도록 요리법을 연구하고 개발하는 것이라고 하는데요. 덕분에 일본 현지의 테판야키를 이제 한국에서도 즐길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코스 메뉴에 이세에비가 구성되어 있는 게 포인트예요. Crayfish로도 불리는 이세에비는 양식을 백 년 넘게 노력했는데 불가능한 자연산 최고급 식재료로 랍스터보다 식감이 부드럽고 수분감이 촉촉한 것이 특징입니다. 저는 디너에 방문했는데요. 일단 매장이 넓고 철판이 여러 개 있어서 좁지 않아서 좋았어요. 프라이빗하게 룸도 여섯 개나 준비되어 있어서 중요한 식사 자리에 좋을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다이닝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요리에 사용될 재료부터 보여주십니다. 완도 전복과 한우 채끝 등심, 그리고 신선한 병어가 준비됐다고 하네요. 또 화이트 아스파라거스와 프랑스산 가을 트러플도 같이 소개하는데 화이트 아스파라거스가 생소해서 신선했어요. 이어서 나오는 crayfish, 호주 청정지역에서 나오는 자연산인데 아까 말했듯이 양식이 불가능한 어종이에요. 새우 같지 않게 사이즈가 엄청 크죠. 가격도 랍스터보다 세 배는 비싸다고 하네요. 랍스터는 보통 집게가 있는데 이건 대신 뿔이 있어서 색달랐습니다. 어떻게 요리해서 주실지 기대가 됩니다. 현재는 오픈 기념으로 프리미엄 와인 페어링 이벤트를 하고 있는데요. 카와베 테판야키 다이닝을 디너로 이용하는 모두에게 소믈리에가 직접 엄선한 메뉴에 맞춘 와인을 줘서 저녁 식사를 더욱 즐기기 좋습니다. 첫 번째로는 프랑스산 화이트 샴페인인 파이퍼 하이직이 나왔네요. 마릴린 먼로가 가장 사랑한 샴페인으로도 유명한데 퓨어하고 청량해서 스타터로 마시기 좋았습니다. 제가 딱 좋아하는 맛이어서 기분이 한층 좋아지더라고요.
식사가 나오기 전에 전복 암염찜 먼저 올려주시네요. 사십 분 정도 소요되는 요리라 제일 먼저 요리됩니다. 레몬을 올리니 생물인 전복이 움직이죠. 눈앞에서 철판 요리를 볼 수 있어서 보는 재미도 더해줍니다. 원래 전복이 다시마를 먹고 살기도 하지만 이렇게 감싸는 이유가 다시마 향을 전복에 깊게 배이게 하려는 거래요. 자연 그대로의 맛을 느낄 수 있도록 요리해 주십니다. 마무리로는 소금을 덮어 수분 손실을 막아줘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게 하고 있습니다. 가장 먼저 에피타이저, 숙성시킨 방어가 나왔어요. 제철 식재료답게 이제 방어철이라 더 신선하고 맛있었는데요. 저는 회가 작게 썰어져 있지 않고 큼지막해서 특히 좋았습니다. 의외로 이 바질 소스랑 방어가 잘 어울려서 조합이 좋았어요. 다음으로는 가을 햇밤으로 만든 수프가 나왔습니다. 크림, 버터 등이 들어있지 않아서 아주 담백하고 재료 본연의 맛이 잘 살아있는데요. 뚜껑을 딱 열었을 때 트러플 오일 향이 가득 풍겨져서 미각뿐만 아니라 후각도 사로잡네요. 달달하면서도 후추가 들어가서 매콤한 게 감기 걸리면 또 생각날 것 같았어요. 저는 이게 몸에 잘 받는지 온몸에 혈액순환이 확 되더라고요. 개인적으로는 아주 마음에 드는 스프였습니다. 눈앞에서는 caramelizing한 어니언 소스에 병어를 넣어 다음 요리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지글지글 익고 있는 건 얼핏 관자처럼 보이지만 파입니다. 잘 익은 파와 함께 병어를 올린 후에 가을 트러플을 뿌려주시는데요. 위에 뿌리는 폼은 아래의 소스를 폼으로 만들어서 곁들였다고 하네요. 감자 무스인 줄 알고 어울릴까 했는데 맛을 해치지 않도록 같은 소스를 다양하게 표현해내어 참신했습니다. 무엇보다 이 병어가 얼마나 부드러운지 입에서 살살 녹더라고요. 소스랑 파도 잘 어우러지는데 이렇게 병어랑 파를 동시에 드셔보세요. 더 맛있게 즐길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튀긴 오크라와 함께 아까 보여주셨던 crayfish가 손질되어 나왔네요. Lady's finger로도 불리는 오크라는 아욱과 식물이에요. 은근히 우리나라에선 많이 안 먹는데 아마 찐득한 식감 때문이 아닐까 싶기도 합니다. 피부 미용에 좋아서 클레오파트라 양귀비가 즐겨 먹었다는데 저도 취향이 아니라서 하나는 남겼어요. 두 번째 화이트와인으로는 샤또 몬텔레나가 나왔습니다. 이어져 나오는 해산물인 crayfish랑 잘 어울릴 것 같아서 벌써 다음 메뉴가 기다려지네요. 새우랑 랍스터 머리를 사십팔 시간 이상 끓여 만든 소스에 곁들여 나온 자연산 crayfish. 원래 이 crayfish는 일본의 국왕들이 먹는 귀한 식재료라고 하네요. 횟감으로 먹기에도 최고급으로 치는데 미디움으로 적당히 익혀서 나왔어요.
저는 입안 가득 먹는 걸 좋아하기 때문에 잘게 잘라 먹지 않고 두 번에 걸쳐 크게 먹어봤어요. 향은 새우향인데 고소하면서도 꽃게 맛이 나고 새우 같지 않아서 색달랐습니다. 오크라의 단면은 이렇게 꽃 모양처럼 생겼는데 또 소스와 케미가 좋았어요. 사십 분 전부터 만들고 있던 전복 언박싱. 전복이 진짜 커요. 사이즈가 한 구 밀리미터 정도로 보이네요. 소금이 묻으면 안 돼서 조심스레 다시마를 걷어내시는데 진짜 정성이에요. 이 레시피를 알아도 집에서는 절대 만들어 먹을 수 없을 것 같았습니다. 암염찜이 된 전복 내장을 분리시킨 후 전복잎을 떼어주십니다. 위에 올려진 잎은 시금치인데 시금치 잎이 이렇게 큰지 몰랐네요. 바삭해서 시금치같이 느껴지지가 않더라고요. 옆에 뿌려진 소스는 부르기뇽 버터 소스라고 아몬드, 파슬리를 섞어 만든 소스로 주로 달팽이 요리에 많이 쓰이는 소스예요. 부드러운 전복과 크리미한 소스 조합이 상당했습니다. 다시마 향이 풍부해서 자연의 맛을 한껏 살렸다고 표현할 수 있겠네요. 전복 아래에 게우 소스 같이 생긴 소스는 양송이 버섯과 트러플 오일로 만들었는데 크리미하고 고소해서 특히 맛있었어요. 게우 소스가 아닌데도 마치 전복 내장으로 만든 맛이 나서 신기했습니다. 마지막 와인으로는 샤토 딸보 레드와인이 나왔어요. 이제 나올 스테이크와 딱 어울릴 것 같습니다. 너무 가볍거나 달달한 레드와인은 개인적으로 좋아하지 않는데 그렇지 않아서 좋았고 페어링한 모든 와인이 다 맛있어서 만족했습니다. 다음으로는 한우 투뿔 채크 스테이크가 준비되고 있네요. 기름이 많아서 미디움 웰던으로 먹어도 좋다고 하는데 저는 늘 먹던 대로 미디움 레어로 주문했어요. 코끼리 마늘이라고 하는 이 마늘은 꾹꾹 눌러 칩을 만드시네요. 마늘 한쪽이 이렇게 크다고 하는데 새롭죠. 현재 해남에서 나온다고 하는데 저도 처음 봤습니다. 너무 커서 마늘칩이 얼핏 보면 완전 감자칩 같아요. 레몬수에 데치고 있는 아스파라거스도 흡사 도라지 같기도 합니다. 저는 다른 유명 테판야키보다도 훨씬 맛있게 먹었는데요. 보통 다이닝 코스 먹다 보면 실험적인 맛일 때도 있잖아요. 그렇지 않고 입맛에 딱 맞게 본연의 재료를 잘 살려서 아주 좋았습니다. 남녀노소 누구를 데려와도 다 만족할 것 같은 맛입니다. 구운 육종 마늘과 화이트 아스파라거스 그리고 대망의 스테이크가 나오네요. 야채 왕이라고 하는 이 화이트 아스파라거스는 방금 데쳐서 더 맛있었어요. 마늘칩은 생각보다는 좀 쌉쌀한데 이 육종 마늘이 아주 맛있습니다. 번거로워도 껍질을 까서 꼭 드셔보세요.
스테이크 첫 점은 말돈 소금과 먹고 이후에는 와사비랑 마늘을 같이 올려 먹어봤어요. 동행은 와사비가 더 맛있다고 하는데 저는 말돈 소금이랑 케미가 좋게 느껴지더라고요. 어떻게 먹어도 맛있으니 취향별로 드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직 다음 메뉴가 남았는데 양이 너무 많아서 배부르더라고요. 다이닝 먹고 이렇게 배부르기는 처음인 것 같네요. 밥과 함께 먹을 누들이 나왔는데 crayfish 머리로 만든 미소 된장국이에요. 슴슴하니 맛이 진하지 않아 밥이랑 먹기 좋았습니다. 밥은 마늘볶음밥과 카레라이스 중에 선택할 수 있는데 리뷰를 위해 종류별로 하나씩 주문해봤어요. 근데 여러분은 카레라이스로 선택을 하세요. 이거 진짜 일본에서 맛봤던 맛있는 카레예요. 안에 들은 고기도 맛있고 다음에 간다면 이 감동의 카레로만 두 그릇 주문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디저트로 크레이프 슈제트와 수제 아이스크림이 준비되고 있습니다. 비장의 무기라면서 요리를 해주시는데 끝까지 기대되게 하시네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닌 카와베 테판야키입니다. 이 직접 만든 바닐라 아이스크림은 바닐라 향이 엄청 많이 느껴져서 그냥 바닐라 그 자체를 먹는 느낌이었어요. 굉장히 맛있습니다. 그리고 꿀팁으로는 생일에 방문하시면 카와베에서 이벤트로 케이크를 제공해 줍니다. 가족 생일이나 커플 기념일일 때 겸사겸사 가면 더욱 특별할 것 같은데요. 케이크도 진짜 커요. 빵도 부드럽고 맛있었습니다. 십이월은 크리스마스 특선 코스로 한시적으로 제공되지 않는다고 하니 다들 십이월 전에 방문하시길 바랍니다. 테이스트잇 총평으로는 재방문 의사가 있냐고 묻는다면 yes, 테판야키 맛집 소개해달라고 하면 카와베, 가장 먼저 소개할 만한 곳이에요. 철판 요리를 좋아하신다면 카와베 다이닝 오마카세는 어떠신가요? 다음에는 더 맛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테이스트잇 좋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만나요.